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이일 오늘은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소식을 전할까 하는데요. 전 영상에 아주 감사하게도 댓글을 통해서 어, 한 소식뿐만 아니고 하루 동안 일어났던 다양한 재밌는 소식들을 이렇게 헤드라인 같이 정리해서 들으면 어떨까라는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오늘 또 마침 소식도 전할 소식도 어, 다양하게 있어서 그런 방식으로 오늘 소식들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어, 미국의, 미국과 중국의 지금 긴장되고 있는 관계가 어, 더 이렇게 표현되는 기사인데요. 바로 백악관에서 미국 정부가 어, 공무원들을 위한 연금을 목적으로인 이 펀드들을 중국 주식을 사지 못하게 한다는 명령을 내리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백악관에서는 이 중국 기업들을 미국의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라는 표현까지 쓰며 미국, 아, 미국의 세금으로, 어, 그리고 공무원들의 줄 연금을 가지고 이런 주식을, 중국 주식을 사면 안 된다라는 입장인데요. 이 명령이 과연 어떤 식으로 정책으로 실현될지는 아직 지켜봐야겠으나 어, 지금 중국 주식을 사는 데에는 역시나 또 다른 더 큰 리스크가 생긴 것 같다는 어, 예차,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어, 연관된 소식으로는 바로 지금 미국 상원 의원에서 아홉 명의 공화당 상원 의원들이 중국 경제 제재를 가능하게 하는 법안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법안은 중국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조사를 철저하게 이, 이, 이루지 못했을 때는 백악관에서 이렇게 중국 경제 제재를 할 수 있게 한다는 어, 이런 법안인데요. 지금 어, 초안에 나와 있는 명목으로서는 경제 제재에는 뭐 중국의 공산당 이런 이런 위원들, 특정 위원들의 미국에 있는 자산들을 이렇게 얼려버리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을 미국으로 어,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오지 못하게 한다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경제적인, 금융적인 측면에서는 미국의 은행들로부터 중국이, 중국 정부가 관여되어 있는 모든 회사들에게 미국, 어, 은행들이 이렇게 융자를 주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그런 내용을 가진 지금 법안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또한, 어, 과연 하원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나 지금 미중 관계가 어, 악화되고 있는 것들이 이런 다양한 정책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짧은 소식으로는 바로, 어, 세 번째 소식은 바로 루이싱 커피에, 어, 관한 소식인데요. 지금, 어, 오늘 루이싱 커피가 씨이오와 씨오오를 둘 다, 어, 이렇게 잘랐다고 합니다. 루이싱 커피는 얼마 전 거의 삼억 달러가 넘는 매출을 조작했다는 게 밝혀짐으로써 사월 칠일부터 미국, 어, 주식, 주식시장에서도 주식 거래가 금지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씨이오와 씨오오가, 어, 해고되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소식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소식인데요. 어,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에서 어떤 보건 관계자가 로스앤젤레스에서의 자택 대피령이 몇 달 뒤인 칠월 달까지도 연장이 될 수도 있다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그 이후 많은 주민들이, 어, 조금 안 좋은 반응을 일으키자 로스앤젤레스의 시장이 다시 나와 아, 칠월까지는, 어, 뭐 아닐 수 있다라고 조금 한 발짝 뒤로, 어, 물러섰다는 소식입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캘리포니아가 정말 미국에서, 어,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타격을 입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길게 이런 자택 대피령을, 어, 실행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어, 칠월 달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어, 이런 우려하에 이런 주민들의 반발이 있었지만 아직까지 상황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소식은 테슬라에 관한 소식인데요. 테슬라는 캘리포니아에 미국의, 어, 하나의, 어, 이 자동차 공장이 캘리포니아 내에 있는데 캘리포니아가 지금 자택 경비령, 아, 자택 대피령을 내렸, 내려서 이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테슬라의 엘론, 씨이오인 엘론 머스크가 그냥 무, 무자, 무작위로, 어, 이렇게 무대포로 직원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공장을 재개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그, 그렇게 지금 캘리포니아의 이런, 이런 법조 사람들과 이 마찰이 생기자, 어, 엘론 머스크는 지금 우리는 계속 공장을 이렇게 가동할 거고 만약, 어, 이렇게 경찰이 와서 잡아가야 된다면 자기를 이렇게 감옥으로 보내라 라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 국제 어, 유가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웹사이트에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의 이 에너지, 어, 이 에너지 부서에, 부서가 발표하기로 유월 달부터, 다음 달인 유월 달부터 자발적으로 어, 백만 배럴을 더 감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얼마 전 OPEC 회의를 통해서 벌써 감산 합의를 했는데 지금 안, 어, 정말 국제 유가 그리고 또, 어, 이런 수요, 어, 원유에 대한 수요가 확 줄어들었다 보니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어, 어쩔 수 없이 자발적으로 백만 배럴을 더, 어, 감산하기로 이렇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다음 소식은 다시 미국의, 어, 정책인데요. 바로 지금 하원, 미국의 하원, 어, 국회 하-, 하원에서 더, 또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 경기 대응책을 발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 초안으로, 정말 처음으로 나온 초안으로는 벌써 삼조 달러, 어, 예산의 이런 법안인데요. 이 법안에서는, 어, 대부분의 돈이 지금 미국의 주와 시 정부에게 보조하기 위한 자금이고, 그 외에는, 어, 또, 어, 이, 어, 또, 어, 개인들에게 천이백 불의 상당의 이, 이 긴급, 어, 이런 수혈을 위한, 어, 지불을 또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은 오늘 우버가 미국의 이, 이 배, 배달 업체죠. 그러니 배달 업체인 그럽허브를 인수할 수 있다라는 이런 소식이 돌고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그럽허브는 오늘 정말 크게 주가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오늘 전할 소식은, 어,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또, 어, 마지막으로 재미난 루머를 하나 전, 전달해 드리자면, 어, 미국의 이, 어, 영화, 어, 회사인, 제일 큰 영화 회사인 에이엠씨 회사가 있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든 영화관이 닫으며 지금 에이엠씨가 거의, 어, 파산을 하겠다라는, 어, 루머도 돌고 있는 현재, 어, 그저께 장이 끝나고 아마존이 에이엠씨를 인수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이런 소식이 돌아서 그 소식이 돌자마자 거의 오륙십 퍼센트가 넘는 어, 주가 폭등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에이엠씨를, 아마존이 에이엠씨를 살지에 대한 정확한 소스는 없고, 지금 또 나온 소식은 아, 아마존이 사는 것은 영화관 회사인 에이엠씨가 아니고 미국의 이 드라마를 만드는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에이엠씨 네트워크, 그러니 어, 스톡 주식 이 기호로는 에이엠씨엑스를 살 거다라는 또 다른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 또한 이로 인해서 에이엠씨엑스의 주식도 오늘 크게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처음으로 이렇게 헤드라인 위주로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좀 재밌게 어, 이렇게 전달이 되었으면 하고 어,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